풍은 딱 저 글자를 봐도 느끼시겠지만 저게 제기두자거든요. 제기두자. 밑에 있는 이 콩두자 제기, 제사 지내는 그릇이 저 모양이, 제사 지내는 그릇이라는 거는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받침이 있고 이게 뚜껑이에요. 그릇이 그릇. 그 제사 지내는 그릇 위에 아주 재물이 켜켜이 쌓여 있죠. 엄청나게 막 쌓여 있어요. 근데 제사의 본질이 뭐예요? 이거예요. 신. 제사 제자에서 이것 빠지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재물하고 사람만 있으면 지들끼리 먹는 거지. 희낙낙하면서 밑에 신이 빠져 있는데 이 괘가 그런 괘예요. 아주 화려하고 풍성하고 뭐 없는 거 없이 다 있고 막 그런 것 같은데 본질이 빠져 있어. 없어. 그냥 풍만 있어. 근데 이걸 이제 물상으로 옛날 사람들은 뭘로 봤느냐? 우레와 불이다, 그게. 그런데 이 우레라는 거는 그 동력이에요. 동력. 움직일 동자의 모든 원천은 우레로 봤어요. 뢰동, 천지, 진동. 그래서 우레는 주역에서 동력이에요. 동력. 모든 걸 움직이는 힘. 그런데 불이라는 건 뭐냐? 훤히 비추는 거예요. 소위 말하는 전기예요. 전기, 저게. 우레라는 게 모든 에너지, 움직이는 동력이라면 불이라는 건 그 중에 압권이 뭐냐? 전기예요, 전기. 예. 그래서 이 괘는 움직이지 못하는 게 없는 사회, 비치지 못하는 게 없는 사회, 곳곳을 뭐 화성이건 무슨 수성이건 달나라건 뭐 앉아서 훤히 불로 다 비춰줘. 저기에 뭐가 있는지 사사시 알려주고 거기에 가게 해달라면 가게 해줘. 그게 뇌화풍이에요. 고도의 문명사회. 지금 우리 사회는 가속도가 옛날에 천년을 한 시간에 잡아먹는 그런 시대다. 그런데 어쨌거나 풍대하다는 거는 그만큼 팽창한 거예요. 형통한 거예요. 다 막힘없이 다 형통하죠. 왕이 격지하나니, 이거 이제 역사적으로 해석하면 뭐 문왕이 풍땅에 이르셨다 뭐 하는데 그게 아니고, 왕이 격지라는 것은 격이 이를 격자 또 지극히 다스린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왕이어야 격지하나니, 토가 왕이라야만 이 풍대한 문명을 컨트롤할 수 있다, 조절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예요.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이 시대는 지금 진정한 왕이 나타나야 이 문명을 조절할 수 있다. 그런데 그렇게 되면 이제 공포감이 들죠. 그러니까 무릎. 그렇다고 너무 속구리진 말아라. 방법이 딱 하나 있다. 뭐냐? 의일중이니라. 지금은 문명으로 치면은 완전히 정점, 태양의 운행으로 치면은 피크, 완전 고도를 딱 찍었을 때 그게 일중이에요. 해가 중천에 딱 걸려 있을 때 그러면 지금 사회가 문명으로 치면은 발달 정도가 해가 완전 중천에 탁 찍고 있는 고도의 문명사회다. 그럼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그걸 써라 얘기요. 해가 중천에 떠 있으면 거기서 뭐 하고 있느냐? 사방을 다 비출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일중이라는 건 중용을 잘 지켜라. 편벽된 마음을 사람은 갖게 돼 있다는 거예요. 누구한테? 친한 사람한테. 우리야 편벽되건 뭐하건 궁시렁궁시렁 하면서 그냥 한 세상 살면 되는데, 일중은, 태양은, 임금은 그 사람 한 사람이 마음을 예전에 치우치면 세상이 다 치우쳐지는 거예요. 중심에 있어야 사방이 제대로 보여요. 아니 임금이 돼가지고 바로 앞에 지 신하들이 지금 뭘로 어떻게 해가지고 세상을 자기 눈을 가리고 망하게 하는지를 못 봐. 막 물질적으로는 풍성하고 막 속도가 가속도가 붙는데 못 봐. 까마득히 아무것도 못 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일중이니까 일중하라 이런 얘기예요. 사방을 편벽대 없이 싹 비춰서, 아, 동쪽은 이렇고 서쪽은 이렇고 남쪽은 이렇고 북쪽은 이렇구나, 이렇게 하면 된다 얘기, 쉬운 얘기인데 그게 안 되죠. 그러니까 단활 풍운 대안이 풍대하다. 아주 풍성하고 아주 막 무지무지 큰데 명의동이라. 왜 이런 시절이 왔느냐? 밝을 명하고 움직일 동자 두 가지 때문에 이런 풍성한 문명이 이루어졌다. 밝히지 않은 원리가 없고 이론이 없고 과학 기술이 없고 다 밝혀 샅샅이. 움직일 동, 그 실험 안 한 게 없어. 다 작동해봐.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풍대한 문명이 이루어져 있다. 왕격지는, 그러면 왕이 여기에 이르야 한다는 건 무슨 이야기냐? 풍대한 건 풍대한 자만이 다스릴 수가 있다 얘기예요. 그래서 상대, 큼을 숭상하는 거고 대인을 숭상하는 거고, 무로의 의일중은 너무 근심하지 말고 방법이 있으니 해가 중천에 떠 있는 것처럼 하라. 그건 무슨 이야기냐? 의조천하야라. 의일중, 일중을 조천하로 푸는 거예요. 일중의 의미가 뭐냐? 조천하, 천하를 비추어라. 밝게 비추어봐라. 한쪽 눈 감고 보지 말고 밝게 비추어서 제대로 봐라. 근데 이 대자연의 섭리는 일중만 하고 있질 않아요, 절대. 해가 뜨면 지는 때가 있어요. 일중죽 측. 해라는 거는 중천에 떠 있으면 또 반드시 기울어져요. 기울어지게 돼 있다, 이게. 월령즉식. 달도 꽉 차면 이제 먹혀, 기울어져. 보름달이 됐다가 다시 탁 또 이게 먹혀서 또 그믐달이 돼요. 그게 일월령측인데 그게 천지 법칙이다. 그래서 천지영허. 그런데 일월만 그런 게 아니다. 가장 큰 주역에서 가장 큰 물상인 천지도 그 천지 사이가 꽉 찼던 시절이 있고 싹 멸종해서 텅 비었던 시절이 있다 얘기예요. 빙하기로 그랬던, 온도가 올라서 그랬던, 외계에서 돌이 날라와서 그랬던 이 천지도 똑같다. 그게 대우주의 섭리다. 아, 영어 소식이 대우주의 섭리다.
그런데 이 천지 영어가 누가 주관하는 거냐? 누가 주관하는 게 아니고 여시소식. 다 그 때, 그놈의 때. 때가 사그러질 때면 사라질 때면 사라지고 줄어들 때면 줄어지고 때가 늘어날 때면 늘어나는 거다 이거예요. 뭐가? 이 천지 사이에 차고 비는 대율려의 힘이라는 거는 인간이 쪼물딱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런데 이황어 이놈이요, 그거를 하물며 사람이 여길 수 있겠느냐? 또 사람이 이치가 사람 사이에 안 통하겠느냐? 이황어 귀신우요, 하물며 그 천지 일월 사이에 있는 귀신의 세계에 이게 안 통하겠느냐? 소식의 세계는 다 통하는 거예요. 뭐 천지, 일월, 사시, 귀신, 그 얘기뿐이에요. 상활 뢰전이 계지풍이니 다 갖춰놨다 하니까 다 개자가 있는 거예요. 있을 수 있는 모든 게 다 있다. 그래서 우레도 있고 번개도 있다. 그게 한꺼번에 이르렀다. 그게 풍이다. 그러면 군자가 이걸 보고서는 또 뭘 써먹으면 가장 좋겠느냐? 절옥치형을 써먹어라. 옥을 끊고 판단하고 형벌을 내려라. 웬 갑자기 옥이 나오고 웬 갑자기 형벌이 나오냐? 옥사라는 거는 범죄예요. 죄는 왜 범하냐? 그 이전에 법적인 거 이전에 양심의 문제가 있는데 이 괘는 풍성할 풍자만 있지 귀신 신자가 없어요. 재물만 있지 정성성자가 없어. 그런 사회가 되면 뭐가 느냐? 재물만 보이는데 인간은 안 보이고, 그럼 칼 들이대고 가다가 치고 돈만 뺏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제사 제대로 지내는 사람은 절대 나쁜 짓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어떤 문명사회에 이 깔린 그런 그늘들, 그 속에서 여러 가지 이제 죄가 싹 튼다. 그래서 불괘라는 거는 명석한 판단력이고, 절옥, 우레라는 것은 그걸 집행하는 실행력이에요. 위험. 일벌백계로. 그게 치형이에요. 초구는 우기 배주오대 만난다. 뭐를? 짝배 주인주, 자기 짝이 되는 주인을 만난다. 이 풍을 다스리기 위해서는 다 이뤄야 돼요. 한, 한 놈만 갖고 안 돼요. 우레만 갖고 안 되고 번개만 갖고 안 돼. 뇌전이 개지해야 돼. 다. 무슨 얘기냐? 이 사회를 다스리려면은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명석한 플랜만 갖고도 안 돼. 그걸 막 요리조리 잘 집행을 하는 실천력만 갖고도 안 돼. 다 이뤄야 돼. 다 개지. 그래서 주인이 둘 나오는 거예요, 여기. 하나가 배주. 배주는 뭐 하는 주인이냐? 우레. 이주는 뭐, 뭐냐? 불. 그 배주와 이주가 다 이 현장에 와야 뇌전이 개지풍이 되는 거예요. 하나가 빠져도 이건 다스릴 수가 없어. 지금 이게 흉대한 사회가 있는데 초구 보고 배주를 만나라. 배주라는 게 뭐겠어요? 자기 파트너. 이렇게 보면 저 위에 있는 구사가 있네요. 저게 배주예요, 배주. 자기하고 호응하는. 자기는 이 불괘의 그 맨 근본 뿌리인 주체고, 저 구사는 우레괘가 탄생한 가장 뿌리인 근본 주체고, 그 주인이에요. 진괘는 초효인 저게 주체고, 이괘는 이 초효인 요, 요게 주체인데, 이 초효가 저 구사를 만나는 게 배주라고 했어요. 배주. 저 구사를 만나라. 우기 배주. 왜? 자기는 훤히 밝은 게 있는데 명의동을 해야 돼. 이게 명동, 저기 명의동이 고로 풍인데 명동상자라는 거예요. 이게 음, 밝음과 움직임이 서로 의뢰를 해야 한다. 의지를 해야 한다. 그러면 초구는 밝으니까 구사를 의지를 해야 돼요. 그게 우기 배주예요. 그러면 의지를 하고 서로가 합의를 하고 하는데 어떤 게 가장 중요하냐? 수순무구, 비록 수, 순이라는 건 열을 순자, 고를 순자예요. 고른다. 평등하다 이런 의미. 평등하게 하면 허물이 없다. 예를 들면 가치를 매기는데 이 초구가 교만해가지고 구사를 보고 저거는 내가 갖고 있는 명석함이 하나도 없는 놈이네. 나 이제 저런 놈이랑 어떻게 놀아 내가. 구사가 초구를 보고 저건 자리도, 자리도 없는 놈이네 저거. 완전 저 서민이네 저거. 나는 지금 고위직에 앉아있는데 내가 쟤랑 놀아야 돼? 나는 지금 힘을 쓰면 내가 다 내 말이 법이 돼서 실행이 되는, 나는 실행력이 있는 사람인데 초구 저건 뭐 무슨 시골 바닥에 있는 쟤 저거 내가 놀아야 돼? 이러면 깨지는 거예요. 평등하다는 건 가치를 서로 알아보는 거예요. 나는 뭐가 부족하고 저 사람은 뭐가 장점인가. 초구가 보니까 자기가 딱 구사를 보니까 아, 저 사람은 내 플랜을 실행시켜줄 행동력이 있는 사람이구나. 높은 자리에. 그 대신 자기 가치도 알아야 돼. 그러다 보니까 굽신거리지도 않아요. 그렇다고 교만하지도 않아. 그래서 딱 협상 테이블에 앉아가지고 합의를 하는 거예요. 야, 이렇게 합시다. 내가 이거 맡고 당신 이렇게 할게. 이게 수순무구예요. 어, 왕하면 유상일이라. 그러니까 초구는 수순이나 무구하니 그렇게 해나가면 숭상함이 있을 것이다. 초구를 구사도 숭상해요. 어, 그래. 그 가치를 알아주고. 그 상활 수순무구나 비록 평등하게 하면 허물이 없지만 그 균형을 지나치면 재앙이 된다. 저게 참 어려운 문제죠. 이 사회를 변화시키고 움직일 수 있는 힘은 동력이 갖고 있어요. 과학의 기술 동력이.
그런데 이 풍성한 사회가 어떻게 조화되고 움직여야 할지에 대한 명석한 그 직관력은 인문학이 갖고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사회가 과순이에요, 과순. 형평이 깨졌어요. 예를 들면 무슨 이상한 학술진흥 재단이라고 차려놓고서 연구자들한테 이 연구비를 뿌리는데, 과학기술 연구 기금으로 뿌리는 최하치가 인문학에 뿌리는 최대치보다 높아요. 그게 과순인 거예요. 지금 여기 얘기하잖아. 그러면 재앙이 온다고. 왜? 풍성한 사회가 우레만 갖고 움직이나? <laughs> 또 우리처럼 맨날 말만 한다고 사회가 변해요? 그게 형평성을 가져야 된다. 그 가치를 알아봐야 된다. 그런데 그게 형평성이 깨지는 순간 이건 재앙으로 간다, 사회가. 유기는 풍기불화. 그래서 이제 불화는 거는, 포장이라는 건 뭐냐면 이렇게 이제 주위를 둘러싼 이 가림막이에요. 가림막이 어느 정도 크냐, 풍괴니까 엄청나게 크다. 가림막이. 풍기불화. 무슨 가림막? 지금 이 유고가 일중이 돼야 돼요. 유고가 딱 편복됨 없이 치우침 없이 이 아래에 있는 신하들의 장단점을 다 알아봐야 돼요. 지금 유고가 미션이. 그런데 이, 이 유기가 유고 눈에 들어오지도 않고 보이지도 않아요. 지금 딱 막혀가지고 지금 보이지를 않아. 그게 뭐하고 똑같냐? 지금 한낮인데, 한낮이면 다 보여야 되잖아요. 저 태양이 여기에 뭐가 있고 내 밑에 뭐가 있고. 그런데 포장이 쳐 있으면 안 보이잖아요. 그 포장이 엄청나게 큰 포장이 쳐 있어서 그 존재를 인식을 못해요. 그게 풍기부예요. 풍기부. 그러면 그걸 천문현상으로 이야기하면 뭐냐? 이게 바로 일중견두다. 해가 중천에 떠 있는데, 이교가 지금 해가 중천에 떠 있는데 저 임금이 딱 중앙센터에 앉아 있는데 웬걸 북두성이 보인다. 아니, 해가 중천에 떠 있으면 대낮 한낮이 열두 시인데 북두성이 보일 리가 없죠. 옛날에 이게 일식현상이에요. 완전히 가리면 어두워지면 별이 보이죠. 큰 별은 보여요. 그게 일중견두예요. 무슨 얘기냐? 해를 가렸다는 뜻이에요. 누군가 해를 가렸으니까 밤에나 깜깜한 밤에나 볼 수 있는 북두가 나타난 거예요. 무슨 이야기냐? 임금의 눈이 지금 저지경이다 이런 얘기예요. 형태만 중천에 앉아있고 구, 구중궁궐에 앉아있는 임금이지, 그럼 훤히 봐야 일중인데 <laughs> 깜깜해. 저 유기 같은 현명한 신하가 중을 얻고 가운데에 딱 자기 자리에 있는 저 신하를 유고가 몰라봐. 그게 일중견두예요. 그럼 어쩌야 그러냐? 유기, 유기 보고, 야, 너 가서 들이대. 나 지금 이 풍성한 사회에 나 같은 사람 필요하고 어쩌고 저쩌고 막 썰을 풀면 그 사람이 믿을 것 같냐? 아니에요. 오히려 왕하면 득의질, 뭐만 얻어갖고 오냐? 의심병. 의심만 잔뜩 한다 이게 유고가. 아니 저거는 자기 존재 없는 놈인데 분명히 어느 날 나타나가지고 이러쿵 저러쿵 하면 그걸 믿겠느냐 이 얘기예요. 전혀 안 믿는다. 오히려 의심만 잔뜩 할 것이다. 그러면 포기하란 말이냐? 아니다. 유부발약하면 길하리라. 이거는 신의 신뢰 이런 문제가 지금 너한테 지금 이게 통하지 않아서 그런 거니까 그런 믿음을 잘 지니고 발약, 그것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발현이 되면 언젠가는 유구가 너를 알아줄 날이 있을 것이다. 이런 이야기예요. 깝깝한 이야기지. 상활 유부발약은 신이 발지하라. 믿음을 그 발현되듯이 탁 한다는 건 뭐냐? 신 믿음으로써 발지, 자기 뜻을 잘 발현시켜야지 다른 거 갖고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구삼은 풍기패라 그랬어요. 풍기패라. 패라는 거는 깃발, 그러니까 이 포장이 일종인데 둘러싼 건데 아주 촘촘히 둘러싼 그 이 가림막이에요. 패라는 건. 그러니까 아까보다 더 촘촘히 가린 거예요. 구삼은 풍기패라. 일중견매다. 이거 일중견매. 해가 중천에 떠 있는데 매성이 보인다. 매성은 작은 별을 뜻하는 거예요. 작은 별은 깜깜해야 보이는 별이에요. 두성은, 북두성은 큼직하니까 조금만 어두워져도 이렇게 보여요. 희밋하게. 그런데 작은 별은 완전 깜깜하게 보이는 별인데 지금 그 완전 깜깜하게 보이는 별이 해가 중천에 떠 있는데 보인다. 임금이라고는 해라고는 중앙에 앉아 있는데 제가 완전히 소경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구삼을 못 알아봐. 전혀 못 알아봐. 어떤 일이 벌어지냐? 절기우갱이라. 끊을 절 극이 오른팔, 오른팔을 끊어버려. 야, 참 그러네. 얼마나 안 보이면 자기 오른팔을 끊겠어요? 이게 자기 팔이 아닌 거예요. 이게 자기 신하가 고갱지신이라고, 신하를 고갱지신이라고 하는 거예요. 팔다리. 이렇게 구삼처럼 자기 자리에 있고 능력 있는 신하가 앞에 멀쩡히 있는데도 이게 팔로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리지. 왜 그런 현상이 벌어졌냐? 이 사람이 눈이 멀었어. 그게 마치 천문현상으로 뭐냐? 해가 중천에 떠 있는데 깜깜할 때 보이는 별이 보여. 그걸 인사적인 환경으로 비유하면 뭐냐면 촘촘히 가림막이 있어서 빛이 안 통해. 그러니 이렇게 현명한 아래에 있는 이 사람 몰라보고 끊어버리지. 그게 절기우갱이, 절기우갱. 그러니까 무군이라. 그거 탓할 수가 없다. 상활 풍기패라 불가대사야요. 이, 이 지경이 됐으니 구삼이 무슨 큰 일을 할 수가 있겠느냐. 또 구삼을 안 쓰면 유구가 또 무슨 큰 일을 할 수가 있겠느냐. 절기우갱이라. 오른팔이 끊어져 가지고 종불가용야라. 끝내는 다 써먹지를 못한다.
이 구삼도 훌륭한데 써먹질 못하고, 육이는 가봐야 의심만 하고 또 육이도 몰라봐서 써먹질 못하고, 그러면 구사는 써먹냐? 풍기부라. 음자리에 있는 건 다 풍기부라고 했어요. 일중견두다 이것도. 유고가 그러니까 보세요. 이 자기 아래에 있는 구사도 몰라봐. 그 지방관이라고 지금 있는 구삼도 몰라봐. 저 자기하고 호응하는 자리인 육이도 몰라봐. 그러니까 유고가 그만큼 지금 눈이 멀은 거예요. 보이지가 아니니까 육이는 아예 오지를 않고, 구삼은 오른팔격인데도 그걸 잘라버리고, 구사는 어떡하냐? 일중견두인데, 아, 이건 유고한테 이러쿵 저러쿵 해서 될 일이 아니다. 뭐냐? 나하고 똑같은 심정을 지니고 있는 사람과 이거를 협력을 하자. 그게 좋은 방법이다. 그게 우기 이주예요. 우기 이주는 누구냐? 초구예요, 초구. 이 초구가 이주예요, 이주. 어. 그래서 자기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잘 알고 있는, 이론적으로 잘 알고 있는 내가 초구를 만나서 같이 협력을 해보자. 이게 우기 이주하면 길하리라. 이런 이야기인데. 상활 풍기부는 위부당야요. 풍기부라는 건 자리가 다 등하불명이라고 바로 앞에 있는 구사도 몰라봐. 구삼은 더 몰라봐. 육이도 몰라봐. 일중견두는 유불명야요. 해가 중천인데 북두가 보인다는 것은 그렇게 어두워서 박지 못하다는 뜻이고, 우기 이주는 그 이주를 만난다는 것은 길행야라. 그것이 길한 행동이다. 아주 좋은 행동이다. 이런 이야기예요. 걔 유고한테 뭐랬냐? 레장이면 빛나는 것을 오게 하면 유경해야 길하리라. 경사가 명예가 있어서 길할 것이다. 상할 유고지길은 유경야라. 이제 유고의 입장에서 이걸 어떻게 해야 이 풍성한 사회를 다스리냐? 이걸 다 오게 해야지. 네, 이게 다 오게 해야 돼. 그게 레장이에요, 레장. 아. 딱 찍어서 응하는 것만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니고 지금 다 풍기부, 풍기패, 풍기부, 신하끼리만 만나고 하는 거를 다 오게 하라. 그래야 이 풍대한 사회를 다스릴 수 있지. 오게 하지 못하면 이 풍은 다스릴 수가 없다, 이런 얘기예요. 왜? 이, 이 괘는 핵심이 계지예요. 계지. 다 개자 이럴지 다 와야 돼요. 뭐 한 사람만 와서 왕을 뭐 돕는다고 해봐야 이건 다스릴 수가 없어. 초고가 갖고 있는 장점, 유기가 갖고 있는 장점 다 이걸 다 써야 되는데 그걸 해라. 그걸 하면은 경사가 있다. 상륙은 이건 이제 문명의 몰락이에요. 풍기 옥하고 북이 가라.
옥이라는 거는 건물이고 가라는 건 그 건물 속의 집인데, 아파트로 치면 아파트 한 채 자체가 옥이고 그 옥 속에 들어있는 호수가 가예요. 건물을 보니까 막 이백 층, 삼백 층 때려져 있어요. 그게 풍기옥이에요. 그런데 그 속에 들어있는 집집마다 안 보여. 포장을 쳐놔가지고 다 칸칸이 포장을 쳐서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사는지 안 사는지 몰라. 부기가 도대체 그 속에 뭐가 사는지 몰라. 그래서 궁금해서 규기호, 그 문호자, 그 문을 이렇게 삐끔히 이렇게 엿봤어. 규기호 이렇게. 저게 사람이 사나, 누가 살길, 도대체 저런 집에 누가 살지, 있기는 하나 이렇게 봤어요. 그랬더니 격기부인, 고요할 격자, 극이 없을 무 사람이 아무도 없어. 안 살아. 그래갖고 어디 여행 갔나 하고 삼 년 동안 관찰해보니까 삼 년 동안 부적 안 보여. 흉. 이게, 이게 뭐겠어요. 아주 막 휘황찬란하게 막 다 해놨는데 아, 없어. 사람이 없어. 아까 얘기했죠. 제가 풍에 뭐가 없다고 했어요. 귀신자가 없어요. 몸은 있는데 영혼이 없어요. 그러면 끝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공자가 풍기옥은 천재상야요. 도대체 건물이 풍대하다는 건 어느 정도냐? 천재상, 하늘천, 즈음재, 날상. 그 건물이 얼마나 높은지 하늘과 인접해서 날아다닌다. 그럼 공자가 삼천 년 전에 이 글을 쓸 때 하늘과 인접해서 날아다니는 건물이 있었간데요? 없어요. 예언이지. 앞으로 후천시대에 고도의 문명사회가 됐을 때 그 징후는 뭐냐? 바벨탑이다. 그래서 그 건물이 높이 짓기 시합을 서로가 하고 그게 막 구름 위로 뚫고 올라가고 그때쯤, 그때가 풍성한 사회의 거의가 정점이다. 그게 천재상이에요. 그러면 규기호 격기무인은 무슨 의미냐? 고요해서 사람이 없어서 그 옆 봤는데 아무도 없다는 거 뭐냐? 자장야라, 감출장자, 무너질 장자. 이거는 무너진다는 거다. 이 인류 사회가. 근데 누가 무너뜨린 거냐? 스스로 무너뜨린 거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야기를 하는 거는 풍이라는 것이 어쨌든 간에 그거를 유지를 하는 핵심은 뭐냐? 일중이다. 그렇게 중용지도의 의미도 있고 등하불명의 그런 거, 그런 거를 잘 조심해야 한다. 그래서 풍괘를 얻으면 골병 들어요. 겉은 멀쩡한 것 같은데 다 골병 드는 거예요. 왜냐하면 근간이 없으니까. 있어야 될 핵심이 없고 그냥 겉은 화려하니까. 그래서 서로가 거기에서 명동이 서로가 도와줘야 되는 거예요. 이, 이 괘는 인문과 과학이 도와야 되는 거고, 명찰, 통찰력과 실행력이 도와야 하는 거고, 어. 이런 게 다, 다 이루어야, 그, 그게 내장이거든요. 내장. 그게 내장이에요. 내장이면 유경연데 불내장이면 저 위로 작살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도 여러분들이 체감하시겠지만 이 속도가 옛날같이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 속도가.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그 기술력 시대에 진입을 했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지금 주역에서는 공자 말씀 따라 우리가 이게 지금 어떻게 하는 게 이게 지금 레장인지 그거를 잘 한번 그 연구를 해봐야 되죠. 자, 풍괘 읽어보겠습니다. 풍은 형하니 왕이야 격지하나니 무루홀전의 일중이니라. 단활풍은 대야니 명이 동이라 고로풍이니 왕격지는 상대야요 무루일중은 의조천하야라. 일중즉측하며 월령즉식하나니 천지영허도 여시 소식이오니 황허이노며 황허 귀신오여 상활외전 계지풍이니 군자이하야 저록치형하나니라. 조구는 우기배주호대 수순이나 무구하니 왕하면 유상이리라. 상활수순 무군이 과순이면 제야리라. 유기는 풍기불화 일중견두니 왕하면 득의질하리니 유부발약하면 길하리라. 상활유부발약은 신이 발지하라. 구삼은 풍기패라 일중견매요 절기우갱이니 무군이라. 상활 풍기패라 불가대사야요 절기우갱이라 종불가용야라. 구사는 풍기불화 일중견두니 우기주하면 길하리라. 상활풍기부는 위부당얄세요. 일중견두는 유불명얄세요. 후기주는 위행야라. 유고는 내장이면 유경애하야 길하리라. 상활유고지길은 유경야라. 상욕은 풍기욕하고 부기가라. 규기요하니 격기무인하야. 삼세라도 부적이로소니 흉하니라. 상활풍기욕은 천재상야요. 규기호 격기무인은 자장야라.